시간이 일이 가는지도 모르고 일을 했네요, 여러분. <laughs> 새벽 세 시 십팔 분이에요. 아, 요즘 너무 일이 많아서 그냥 밤낮이 없어요. 왜냐면은 그 낮에는 너무 뜨거워서 일을 못하니까, 또 이제 장마 소식이 있기 때문에 어, 일을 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밤이라 좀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올해 그 뭐냐면 올 여름에 어 장마가 어 상당히 좀 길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비가 올 때 집중호우가 이렇게 온다고 그래서요. 지금 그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다 안으로 들여놓고 있어요. 거의 다 들어왔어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다 밤이라 그런데 지금 다 세팅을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유월달 그리고 장마에 어, 제라늄 관리에 대해서 어, 제가 낮에 한번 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작년에도요, 제라늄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니까 그 여름에 좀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여러분 제가 어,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름에도 제라늄 거의 안 죽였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음, 내일 얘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음, 장마가 저희는 본격적으로 어, 일요일인가 토요일부터 장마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아까 어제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자, 응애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응애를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봤는데요. 거미잖아요. 이야, 얘네들 어마어마하게 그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어, 다육이들을 정말 어, 무차별하게 어, 예, 죽일 수 있는 그런 어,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응애를 꼭 잡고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저희 같은 경우는 깍지벌레가 없어요. 매머드를 쓰기 때문에 이제 깍지벌레가 제 눈에는 안 보이네요. 어, 아, 없는데 제가 저번에 응애 그 전문 약을 쳤었잖아요. 주음이라고. 근데 이번에는 제가 뭐냐면 혹시라도 모르니까, 왜냐면 물건들이 계속 들어오고 뭐 이렇게 됐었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제가 뭐냐면 깍지의 특효약인 매머드를 제가 쳤고요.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거기에 그 깍지 그 매머드가 그 응애도 조금 잡아줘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게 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살균제는 음, 그 뭐냐면 사파이어를 쳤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그냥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희는 그 잿빛 곰팡이는 지금 이렇게 눈에 잘 안 보이는데, 일단은 하얀색 그 뭐냐면 그 흰가루병의 매개가 되는 그 조그만 벌레들이 있어요. 그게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풀에 계속 있어요. 어, 그러면 그것도 의심을 해봐야 하기 때문에 어떤 그 약간 치료제 격인 거를 친 거예요. 음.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햇빛 때문에 지금 죽은 애가 저쪽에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 아이들은 지금 괜찮은데, 왜냐면 기온이 너무 높아요. 삼십삼 도 이렇게 이제 올라가 버리면, 특히 삼십오 도 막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이제 문제점이 발생을 해요. 무슨 문제냐면 너무 이제 고온으로 가다 보니까 그 열에 의해서 죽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여기 아이도 하나 죽었어요. 어, 그나마 저희 매장은 어, 제가 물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렇게 죽는 아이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일단은 어, 전체적인 차광막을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면 지금부터 차광막을 하면 어, 여름에 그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어요. 어, 곰팡이성 질환이 와요. 그래서 제가 지금 못하고요. 어, 이제는 <laughs> 차광막 시설을 그 자동으로 하는 거를 하던지 아니면 커튼 시설을 해야 되는 어, 그런 날씨가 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 왔지요, 그런 날씨가. 어, 그래서 저는 조금 그거를 저번에도 후회한다고 했죠. 어, 자동으로 <laughs> 차광막 하는 거를 했어야 돼요. 안 하면은 안 돼요. 그리고, 그리고 살균제와 살충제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밝은 역이라는 거를 뿌리, 뿌리의 발근을 도와주는 그거를 했어요, 여러분. 어, 그 다음에 어, 칼슘에, 칼슘제에 준하는 그 영양제를 제가 같이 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음, 좀 이렇게, 아, 조직을 좀 단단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올 여름이 좀 심상치가 않아요. 제가 사실은 이 제라늄 같은 경우에도, 이 지금 제라늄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놓지 않고 밖에서 다 여름을 작년에 내, 에, 놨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들여놓은 이유가 뭐냐면 여름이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아, 보세요. 막 지금 이렇게 더워지는데. 그리고 어, 한 번 비가 왔었어요, 며칠 전에. 그리고 어, 날씨가 이렇게 확 더워지니까 어, 이 밭에서 제가 여기 밭에서 한 두세 개 정도 어, 이렇게 빼냈어요. 새크맣게 죽어버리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보니까 아, 어떤, 왜냐면 이렇게 보면 알거든요. 잿빛곰팡이나 이런 거는 뭐 흰가루병이나 이렇게 보면 아는데, 어떤 병의 소견보다는 그 열에 의해서 죽었던지 아니면 그런 어 뭐 잿빛곰팡이나 아니면 흰가루병에 그런 소견이 있던 아이들이 어 약해져서 죽었던지 뭐 그런 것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잿빛곰팡이나 아니면 흰가루병으로 뭔가 얘네들이 이상이 있더라면 어떤 전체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을 텐데, 어 그런 전체적인 문제는 아니고 약한 아이들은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죽는 아이들이 나왔다는 거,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균 살충제를 한 거고요. 그거는 잿빛곰팡이, 응애, 그 다음에 어, 깍지벌레에 대한 걸 한 거예요. 흰가루병에 대해서. 어, 일단은 예방적으로 그렇게 또 치료 목적, 예방적인 걸로 했지만 치료 목적으로도 제가 했다는 거. 그리고 저는 장마가 지금 오기 전에 한 번 더 약을 할 거고요. 어, 비가 너무 심해지면 저는 이, 이 밭에 다이에스엠 사십오를 가루를 그냥 뿌릴 거예요. 작년에도 그렇게 해서 효과를 봤어요, 여러분. 제가 진짜 미치지 않고야 어떻게 이렇게 어, 시간이 세 시가 넘었는데 새벽 세 시가 넘은지도 모르고 이렇게 일을 했어요. 와, 이거는 뭐 식물에 미치지 않으면 이거는 가능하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일을 할 때는 거의 저녁을 굶어요. 그래서 몸무게가 지금 한 삼, 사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죠. 일, 이, 삼, 사. 어, 삼, 사 킬로그램가 지금 빠졌어요. 어, 이렇게 제가 막 숙이고 이렇게 일을 하고 막 그런 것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역류성 식도염이나 이런 것들이 그 올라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게 저녁도 안 먹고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었어요. <laughs> 제가 생각해도 그냥 웃음이 나오네요. 일단 음, 아이들은 제가 밭에 봤을 때에는 뭐 왜 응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깨끗해 보이잖아요. 민들레가 났었는데 민들레에 그 이파리에 응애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밖에도 그렇고 안에도 그렇고 여러분 뭐냐면 응애를 잡고 가셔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름에 걔네들이 막 이렇게 막 잎을 막 먹거든요. 그래서 어, 그 군생이 분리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이 조직들을 얘네들이 먹기 때문에, 다육이를 먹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은 그 병충해에 그, 어, 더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여러분 응애를 잡고 가셔야 합니다. 어, 깍지벌레도 마찬가지지만 응애 또한 되게 무서운, 음, 다육이한테는 상당히 안 좋은, 음, 그런, 음, 겁니다. 오늘 제가 지금 새벽 세 시, 세 시 넘어서까지 이렇게 이, 이렇게 일을 한 이유는요, 여러분. 아, 텃밭도 마찬가지고, 텃밭, 텃밭 그 농사 짓는 거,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밖에 또 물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어, 여기 있는 아이들 지금, 어, 살균 살충제 지금 다 해줬고요. 뭐 이렇게 일이 겹치다 보니까 또 낮에는 너무 더워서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아, 또 이렇게 새벽에 <laughs> 이렇게 또 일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일단은, 음, 이 다육이, 이 식물들, 그 다음에 야생화들, 이런 아이들이, 아이들을 지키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제가 그때 택배를 붙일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한 세 시, 네 시면 괜찮겠지 하고서는 어, 한 번 놓친 게 지금 이거 보시면 여기, 여기 있는 아이가 지금 하나가 무너진 것 같습니다. 어, 백 퍼센트 다 살릴 수는 없는데, 예, 그래도, 어, 이렇게 많이 안 죽이고 제가, 어, 이렇게 살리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그런데 워낙 물건이 많다 보니까, 어, 다 살릴 수는 없어요. 아유, 지금 얘네들이 우리 육순이가 조금, 아유, 우리 육순이 귀여워요. <laughs> 아유, 육순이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우리 다순이가 이렇게 아주 그냥 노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바닥을 지금 물 청소를 해줬어요. 너무, 음, 지저분해 갖고 물 청소 해주고, <laughs> 얘, 얘 조는 거 봐봐요. 얘 조는 거. 여기 물 청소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아, 지금 히터로서 여기를, 음, 말려주고 있어요. 이 바닥은 내일, 어, 내일 청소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쟤는, 쟤는 <laughs> 발정이 아니에요. 저렇게, 에? 저렇게, 저, 저렇게 하는 게 쟤는 재밌, 재밌는 건지 뭔지 계속 저렇게 하고 있어. 이유를 모르겠어. 어, 살도 안 쪄요. 깨어있는 시간을 계속 저렇게 하고 있어. 우리 옥순이는 이렇게 평화롭게 잘 있는데. <laughs> 아유, 고양이가 말질해 놓은 이 밭 또한 지금 심느라고 여념이 없는데요. 어, 좀 뿌리에 발근이 어렵네요. 아휴, 그게 문제예요. 지금 이 지금 밭에 지금 들어가 보면, 아, 이게 햇빛이, 어, 햇빛 자체가, 어, 이게 뭐냐면은, 어, 햇빛이, 어, 너무 강렬하게 끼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쬐니까, 기존에 이렇게 그 뭐냐면은, 음, 있었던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던 아이들은 괜찮거든요. 이게 성장을 하기는 하는데 예전만큼 막 이게 성장을 안 해요. 음, 그런 게 지금 문제점이에요. 문제점. 음, 진짜 문제예요, 여러분, 이게. 음. 그래서 농사 지을 때 그 뭐냐면은 그 시기를 잘 맞춰야 돼요. 어, 이게, 이야, 이게 어렵네. 어려워졌네. 어려워졌어. 그게 어려운 거야. 맞추는 게. 어. 지금 여기는 다 심어놨는데 고양이 와서 오줌 싸고 갔어요. 또 다 파헤치고 오줌 싸고. 이해를 못하겠네. 왜 그러나. 어? 아주 삽목판은, 삽목판에 있는 다육이들을 진짜 많이 죽였어요. 미치겠어요, 진짜. <laughs> 못 오게 할 수도 없고. 음, 그렇습니다. 지금 다육이들은요, 지금 제가 이렇게 봤을 때 그렇게 밭에 그 병에 소견은 없어요, 많이. 하지만 분명한 거는 뭐냐면, 음, 흰가루병이든 잿빛곰팡이든, 어, 올 수 있는 그런, 음, 이제 날씨로 가고 있다는 거죠. 습해지고 있잖아요. 어, 이게 이제 비가 오면 습해지면 어느 순간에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장담을 못 하는 거니까, 어, 저는 이제 장마가 오기 전에, 에, 장마 오기 전날에 조금 그 봐서, 어, 살균 살충제, 어, 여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아까 말했듯이 저는 무조건 너무 심해지면, 음, 이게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이, 이 여기 지금, 지금 여기 밭에다가 다이에스엠 사십오를 다 뿌려버릴 거예요. 가루로. 그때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 효과가 있더라고요. 음, 효과가 있어서 그거 얘기해드리고요. 어, 여러분 이렇게 새벽에 여러분들한테 인사 이렇게 드리게 됐는데 어쨌거나 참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와. 장마가 또 온다니까 또 저 밖에 있는 애들 단둘이 해야 되고, 아이고 참. 참 힘드네요, 여러분. 응? <laughs> 여러분 고운 밤 되세요.